박수! 박수! 혼자 박수 치고 있었어? 혼자 박수 치고 놀고 있어, 우리. <laughs> 엄마가 안 쳐다봐주면 혼자 박수 치고 노는 거야? 침을 왜 이렇게 흘려요? 아주머니? 바빠요. 엄청 바빠요, 우리 애기. 계란찜 먹으러 갈까? 계란찜 먹을 사람 박수! 박수로 대답해보세요. 계란찜 먹을 사람. 우리 잠가줄까? 왜 이렇게 다 풀어졌지? 단추가 풀어졌네. 아, 한 손으로 하기가 힘드네. 단추가 왜 이렇게 빡빡해. 됐다. 세연아. 발바닥. 세연아, 박수! 갑자기? 계란찜 먹으러 갈까? 계란찜 먹고 싶은 사람! 왜? 이제 엄마한테 올 거야? 가자, 가자. 아이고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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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